오늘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6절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진정으로 회개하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너희가 하나님을 깊이 알라, 힘써 알라라고 그랬어요. 왜? 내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 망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아는 겁니다. 내 생각으로 내 뜻대로 아는 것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 내 생각과 내 길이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생각이 옳고 하나님의 길이 옳다는 것을 말한다. 이게. 그래서 내 생각을 버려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것이 이게 믿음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못된 것도 있다면, 오해됐던 것이면 다 돌이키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서 정말 진정으로 회개하라, 진정한 회개가 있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에 보면 예수께서 성령 받으시고 공생애를 들어가서 처음으로 말씀 선포한 것이 뭐냐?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4장 17절에 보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또 요단 건너편과 또 갈릴리에 있는 모든 흑암에 앉아있는 백성들아, 참빛이 왔으니 너희는 회개하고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라는 것을 말한다. 이게 회개라는 것은 메타노에테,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알았던 것을 돌이키라는 것이 메타노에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못 알고 떠나갔던 데서 돌이키고 돌아오고, 죄에서 떠나갔던 데서 돌이키고 돌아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게 진정한 회개입니다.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오늘 하나님 만나시길 바랍니다. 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진 것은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습니다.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먹습니다. 먹음으로 죄가 들어와서 영적으로 하나님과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정말 그 붙어있던 자들이 하나님에서 떨어져 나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죄를 짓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죄라는 건 하나님에서 떨어져 나간 자가 되는 겁니다. 떨어져 나갔다는 건 곧 죽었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죄의 허물로 죽은 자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도 보면 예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아버지는 농부다 그러면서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니 내게 붙어있는 자는 많은 열매를 맺지만 나에게 떨어져 나간 자는 절로 말라 죽으리라 그랬습니다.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떨어져 나가면 절로 말라서 죽게 돼 있어요. 바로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여 떨어져 나간 자라는 것입니다. 단절된 자입니다. 그래서 죄라는 거의 결론은 뭐냐? 하나님과의 단절된 것을 말한 겁니다. 하나님과 단절됐으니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도 끊어졌지요. 하나님의 축복도 끊어졌지요. 하나님의 은혜도 끊어진 자가 됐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그 절단됐습니다. 그래 로마서에도 보면 3장 23절에 죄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그랬어요. 죄가 있는 자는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 이사야서 59장에도 보면 1절에 내가 손이 짧아서 너를 돕지 못한다. 손이 짧아 너희를 구원치 못함도 아니다. 내가 귀가 둔해서 너희의 부르짖고 간구하는 소리에 듣지 못함도 아니라 너희의 죄악 때문에 너와 나 사이에 죄라는 구렁이 껴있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의 손을 뻗쳐서 우리 돕지 않고 우리 하나님이 귀 부르짖고 부르짖는 간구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귀가 어두워서 손이 짧아서 돕지 못한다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너랑 나랑 단절됐다, 끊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 예수께서 오신 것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연결시켜 주러 오신 겁니다. 그래 디모데전서 2장 5절에도 보면 하나님은 한 분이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오직 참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예수가 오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 많은 인간들을 연결시켜 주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려 주셔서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피로 이제 우리가 거룩해지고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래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도 보면 우리 조상 첫사람 아담부터 왔던 그 죄, 유전된 망령된 행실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받은 것은 흠없고 점없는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만 됐다. 금이나 은이나 없어진 걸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의 피로 됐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피는 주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있는 죄담을 허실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려고 자기 육체를 찢으시고 피 흘려주셔서 새롭고 산 길을 열었다고 히브리서 10장 20절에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예수의 피를 힘입고 성수에 들어갈 담력을 얻고 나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죄인들이 하나님 배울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도 그 예수의 피를 힘입고 성수에 들어갈 담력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갈 수 있는 것은 곧 회개입니다. 주님이 이제 길을 열어놔 주셨으니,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셨으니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어떤 죄를 졌을지라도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 앞에 고백만 하면 하나님은 미쁘사 우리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다. 히브리서 10장에도 17절에 우리의 불법을 그 회개하면 다시는 기억지 아니하신다. 오늘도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셨지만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 거예요. 주님이 피 흘려주시고 새롭고 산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왜 구원에 이르지 못하느냐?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요한일서 2장에도 보면 2절에 예수는 화목 제물로 이 땅에 오셨으니 이는 우리만 위할 뿐 아니라 온 세상의 죄들을 위하여 그가 화목 제물로 오셔서 그 피를 흘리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다. 그런데 왜 우리만 구원받았느냐? 우리가 믿고 회개하고 왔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정말 회개함으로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과 회개하며 교통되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회개라는 건 뭐냐면 화목해지는 것입니다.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에베소서에 보면 2장의 12절부터 이전에는 하나님과 무관한 자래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과 무관했던 자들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 축복과 영생의 말씀도 약속과 무관했던 자들입니다. 아니, 하나님과 도리어 원수되던 자들이요. 저 역시도 우상을 섬겼던 가정에서 태어났고 그 결혼해서 날 때까지 계속 온몸에 아주 그냥 부적만 갖고 있었어. 우리 어머니가 눈 떴다 하면 언제 났는지 부적이 그냥 갖다 놓고, 지갑 꺼내보면 부적 있고, 겨울에 옷 외투 입으면 언제 갖다 놨는지 부적이 꽂아 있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원수됐던 자들이다 이거예요. 우리가 그랬던 자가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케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 예수의 피를 힘입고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몫은 회개예요. 예수님은 길을 열어주신 분이요, 우리의 몫은 회개하며 그 앞에 나가길 바랍니다. 그런데 어느 게 진정한 회개냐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에 요한일서에 보면요, 1장 9절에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하면 모든 죄를 사해 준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죄를 자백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갖고 있어요. 예전에 보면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보신 분 있으세요? 밀양 영화. 예, 나는 듣기만 했어. 예, 전부 다 실영화신가 봐. 영화도 안 보시네. 그래, 그 영화가 있는데 무슨 내용이냐면요, 자기 남편이 죽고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과 함께 둘이서 이제 남편의 고향에 내려와서 사는 이야기예요. 거기서 살면서 이제 아이를 학원에 보내고 초등학생이니까 이렇게 삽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학원에서 돌아와야 될 아들이 소식이 끊겨지고 유괴가 당했다는 거예요. 유괴. 그래서 유괴 당해가지고 그 경찰과 함께 며칠간을 찾아도 찾지 못하다가 찾았는데 죽은 시체로 발견됐어요. 그 남편도 없고 아들 하나 초등학교 다니는 거 그거 의지하고 사는데 그거 유괴당해서 죽은 시체로 발견됐으니 얼마나 낙심합니까? 그래 경찰하고 그 조사해서 봤더니 바로 그 범인이 누구냐? 학원 원장이 그를 유괴에다가 죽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법에 세워가지고 학원 원장을 이제 징역으로 이제 삽니다. 매일 10년의 징역을 삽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이 혼자서 이제 과부가 돼서 혼자 외롭게 사는데 동네 사람의 전도를 받습니다. 예수 임마누엘교회로 오세요. 그래갖고 전도를 받고 열심히 신앙생활했어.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습니다. 그래 위로를 받았는데 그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내 원수도 사랑하라.
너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면 무슨 그거 진정한 사랑이냐. 죄인과 세리들도 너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 너를 미워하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하고 마태복음 5장 그 45절부터 49절까지 말씀이 다 생각이 나서, 그래, 우리 아들을 죽인 그 원수지만은 그 옥에 갇혀있는 그 사람 한번 찾아가서 내 용서를 해줘야겠다. 다 용서를 내가 빌어줘야겠다. 그래서 용서해 줄 결심을 갖고 그 몇 년 만에 감옥에 갇혀있는 원장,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살인자를 찾으러 가는 겁니다. 찾아가서 면회를 합니다. 면회한 다음에 그 사람이 다 면회장에 나와서, 당신이 내 외아들 하나만 의지하고 사는 그 외아들 죽였으니 내가 당신을 얼마나 미워했는지 아는가, 얼마나 당신을 원수같이 생각한지 아는가. 그러나 내가 예수 믿고 정말 원수도 사랑하라 말한 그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당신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겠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원장이란 그 감옥에 있던 원장이 하는 말이, 나도 이 감옥에 들어와서 전도받고 예수 믿고 내 죄를 하나님 앞에 다 고백했다는 거예요. 그래 요한일서 1장 9절에 하는 말씀대로 네가 모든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이 미쁘사 우리의 죄를 다시는 기억지 아니하고 사해 준다 그랬으니, 나는 하나님 앞에 용서 다 받았으니 당신한테 용서받을 따로 받을 필요가 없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니 죽이기는 내 아들을 죽여놓고 당신이 하나님 앞에 용서받았다고 내가 용서해 주겠다고 나한테 고맙다 그러고 그 용서해 줘서 고맙다고 해야지, 나한텐 용서받을 필요도 없다고 하나님께 용서 다 받았으니 내가 사람한테 용서받을 필요가 없다는 그런 경우가 어디 있냐. 만약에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라면 난 하나님 안 믿겠다고 하나님 떠나버린 불신자가 되어버렸어. 그게 영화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의 그 감옥에 있는 사람이 사람 아들을 죽였습니다. 근데 자기가 예수 믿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래, 용서해 줬다. 내 용서받았다. 다 사해줬다. 할렐루야. 당신들한테 용서받을 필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또 이게 지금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은 그런 느끼는 거예요. 응? 실질적인 겁니다. 얼마 전에, 몇 년 전이죠. 용산에 삼목교회가 있어요. 큰 교회 있어요. 전 땡땡 목사요. 뭐 익명 밝힐 수는 없죠. 전 땡땡 목사인데 굉장히 아주 유학파고 많은 지식을 있으니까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서 굉장히 큰 교회를 했습니다. 그런데 성추행으로요, 그 교회에서 아주 다 날려서 쫓겨났어, 목사.
쫓겨났어요. 법원까지 해서 대법원까지 성추행을 해갖고 벌금 물고 사회봉사까지 다 시간 했습니다. 지금 같으면 미투 미투 하면 큰일 났는데 그래도 그때 몇 년 전이니까 그래도 대법원에 가서 그 판결을 하고 이제 그렇게 하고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한 1년 반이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홍대에다가 개척을 했어요. 홍대 신촌 앞에 홍대에다가. 그런데 지식이 있고 젊은 사람들이 딱 입맛에 맞는 설교하고 지식적인 설교를 하니까 금방 젊은 사람들이 모여서 또 큰 교회가 됐어. 그때 용산에 그래서 쫓겨났던 그 교인들이 와서, 아니 성추행한 사람이 다시 1년 반 만에 회개도 안 하고 1년 반 만에 개척해가지고 또 교회를 하냐고 그 사람들이 1인 시위를 피켓 들고 계속 시간 교대하면서 삽니다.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전 땡땡 목사가 들어가며 보며 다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성도들, 자기가 개척한 성도들한테 말합니다. 주님은 어떤 죄를 졌더라도 죽을 죄를 졌을지라도 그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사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죄를 용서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용서받았습니다. 예, 나는 하나님 앞에 다 죄를 자백하고 용서받은 사람이요. 그런데 내가 목사가 사람들 앞에 용서받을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성도들이 막 구름대같이 모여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예요. 성경에는 분명히 얘기하죠. 자, 성경 보세요. 진짜인가 아닌가. 요한일서 1장, 요한일서 1장 9절 봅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예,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어떤 죄를 졌을지라도, 죽은 죄를 졌을지라도 주님 앞에 와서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죄를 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땡땡 목사도 하나님 앞에 다 죄를 자백했으니, 하나님께 용서받았으니 무슨 내가 사람에게 용서를 받을 필요가 있느냐 하고 당당하게 지금 목회하고 있어요. 그래 제가 성경을 보면서, 야, 그분은 유학을 갔다 와서 지식은 많을 수 있어요. 예, 경영, 경제학교 책을 이만큼씩 본대요. 세상 지식은 많이 굉장히 보고 있습니다. 저는 세상 지식보다 성경을 한 120번 봤어요. 100번 이상 봤기 때문에 아마 그분보다 한 번은 더 봤을 것 같아. 한 번이라도. 그런데 그가 모르는 것이 있어요. 죄라는 것이 뭐냐면요, 하나님 앞에 짓는 죄가 있고 이웃에게 짓는 죄가 있습니다. 그걸 율법이라 그러죠. 율법의 10계명 중에서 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에게 죄를 짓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주변에 그 우상을 두지 마라. 두 번째, 그 우상에게다가 절하거나 섬기지도 말라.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지 마라. 네 번째, 안식일을 범하지 말라. 요 네 가지 계명은요, 하나님의 섬기는 죄예요. 그 중에서 안식일 범했다면 안식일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여겼다, 우상을 섬겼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럴 때는 하나님이여, 내가 우상을 섬겼습니다. 저 역시도 우상 섬겼던 자니까 주여 용서하소서. 용서달라고 어떤 죄를 져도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 미푸사 죄를 다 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에게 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 그게 뭐냐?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또 뭐요? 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고 내 이웃 것을 탐하지 마라 하고, 그래 6개 계명을 줬어요. 요거는 인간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과 인간을 사랑하는 법이에요. 그런데 살인했다, 도둑질했다, 간음했다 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 내 간음한 거 용서해 주세요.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형제가 가서 도둑질했으면 그 형제한테 가서 사과를 하고 그리고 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 말입니다. 내 형제들에게 원망받을 말이 있으면 예물 드리고 예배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 전에 먼저 그 형제한테 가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화목하게 한 다음에 내게 와서 예배를 드려야 내가 받아준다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회개지, 사람에게는 무시해버리고 하나님에게만 한다고 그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죄를 졌을 때는 하나님 앞에 용서를 빌면 됩니다. 그러나 이웃에게 했을 때는 이웃의 것을 회개하고 그와 화목하게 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와야 된다는 것. 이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속죄제와 속건제의 차이점입니다. 자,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레위기 4장 22절부터 26절 봅니다. 그래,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풀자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에 대한 오해. 레위기 4장, 자 앞에 봅니다. 시작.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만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숫송아지 예물을
가져다가
그 숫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호와 앞 번제를 잡는 곳에서 잡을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번제 뿔단에 바르고 그 피는 번제 밑에 쏟고, 제사장은 그 모든 기름은 화목제 제물의 기름같이 제단 위에서 불사를 찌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예, 하나님 앞에 여러분 우상 숭배하고 또 우리가 안식일을 범한다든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여겼다든가 또 부지 중에 정말 그 죽은 사체를 만지고 하나님 앞에 왔다든가 이런 금령이 있어요. 하나님의 계명. 그것을 범했을 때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 염소를 잡고 하나님 앞에 와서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속죄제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회개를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웃 형제들에게 됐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레위기 6장을 봅니다. 레위기 6장 1절부터 7절까지. 레위기 6장 1절에서 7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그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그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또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속건 제물을 위하여 끌고 갈 것이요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허물이든지 받으리라.
수양을 제사장에게 제사장은 그 여호와 앞에서 속죄한즉 그는 무슨 사함을 그러니까 속죄제는 하나님하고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됩니다. 속건제물은 뭐예요? 이웃에게 도둑질하거나 물건을 착취하거나 했을 때 깨달은다면 그것을 다시 돌려줘야 돼요. 돌려준 것 중에 5분의 1을 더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주여 용서해달라고 할 때 이것이 온전한 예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만 드릴 것이냐, 저와 여러분이 지은 죄가 이게 속죄제에 속한 것이냐, 속건제 이웃에게 속한 것이냐 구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그러잖아요. 내 이웃에게 원망함 들을 말이 있으면 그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전에 형제들을 찾아가서 먼저 화목하게 하고 사화한 다음에 그리고 내게 와서 예물을 드려라.
이해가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 이 세상의 법들도요, 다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육법전서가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교통법을 따져봅시다. 여러분, 까딱 운전하다가 깜빡 잊고 빨가불인데 휙 지나갔어요. 그럼 신호 위반이에요. 그러면 한 일주일 있다가 영수증 날라옵니다. 5만 원 신호 위반 해가지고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걸 5만 원 그 딱지 뗀 만큼 그 교통과에다 정부에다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죄가 사해지는 거죠. 5만 원 벌금 냈으니까. 그런데 가다가 빨간불인데 깜빡 잊고 지나가다가 횡단보도에 오는 사람을 쳤다. 사고 났다 이거예요. 그러면 5만 원만 내면 끝나는 거예요? 나 다 했으니까 내 끝났다고 얘기할 수 있냐 이거예요. 그게 아니라 우리는 그 사람하고 치료해 줘야 되고, 쉽게 항에 들어가니까 횡단보도에서 사고 났으니까 그 사람하고 합의를 봐야 되는 거예요. 합의 보고 난 다음에 5만 원 벌금은 그때 내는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속죄제만 낼 것이냐, 속죄 이웃에게 벌금을 내고 그와 합의 보고 그 사람에게 그만한 5분의 1의 지급을 하고 난 다음에 또 예물을 드리는 그 벌금을 내는 속건제가 드릴 것이냐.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속죄제만이 해가 아니라 이웃에게 범죄한 것은 그 애가 화해하는 것이 속건제물이라는 거예요. 밀양에 있는 사람이 자기 아들을 죽였어요. 하나님 앞에 용서받았다 끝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 앞에만 죄진 것이 아니잖아요. 이웃에게 죄졌기 때문에 그는 그 사람한테 용서해 주소, 당신 그 외아들을 죽여서 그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그 사람하고 화해를 한 다음에 하나님, 나 같은 죄인도 살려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아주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전땡땡 목사가 성추행에다 됐으면은요, 그 자매를 불러서 내가 미안하다 사과를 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빌어야 온전히 회개가 되는 것이다. 회개했다고 다 끝나는 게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자는 것입니다. 내가 손이 짧아서 너를 구원치 못함도 아니요, 내가 귀가 둔해서 너와 나 사이에 내가 듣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너와 나 사이에 죄 때문에 구렁이 껴있다. 오늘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은요, 저와 이런 부담을 주고 근심 걱정하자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 중에 아, 내가 알지 못했던 걸 깨달아서 정말 형제들과의 그런 것이 좀 빨리 오늘 이후로 사과를 하시고요, 화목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막힌 모든 죄담을 열어놓으시길 바랍니다. 혹시 형제들과 다툼이 있고 물질의 문제가 있고 또 나의 거짓 증거, 알게 모르게 거짓 증거 때문에 그 사람이 공경에 빠진 사람이 혹시 있다라면 그 사람한테 가서 그 사과하고 화해를 해야 돼요. 원망 드릴 말 있으면 화해가 돼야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막혔던 그 문이 열리게 된다는 거예요. 왜 내가 기도해도 응답이 더디냐? 여러분 빨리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빨리 하나님과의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길을 열어놓으셔서 무엇이든지 기도하는 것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때 무엇이든지 원하는 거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정말 내 육체의 문제, 내 환경의 문제, 내 모든 정말 그 길들이 열릴 수 있도록 정말 기도하여 응답받고 위로받고 정말 그 축복받는 능력 있는 신앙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 망했도다. 지식이 없어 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되 힘써 하나님을 알자. 우리 성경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깨달아 가시길 바랍니다. 성경을 통해서 내가 몰랐던 것, 오해했던 것, 메타노에테 회개하라. 하나님의 오해됐던 것을 돌이켜라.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점점 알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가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